2023년 3월 흰쌀밥이 두 번째 봄을 맞이하였습니다. 흰쌀밥이 사촌 동생도 건강히 자라 100일을 맞이하였습니다. 자기가 주인공이 아닌 것이 영 어색한 듯한 흰쌀밥이. 심술이 난 건지 지난번보다 동생을 만지는 손길이 과격해졌습니다. 하지만 동생이 울자 자기도 슬픈지 함께 울음을 터뜨립니다. 너무나 이쁜 우리 조카, 다음에 만날 땐 얼마나 더 이뻐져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 흰쌀밥이는 이제 제법 잘 걷게 되어서 날씨가 좋은 날에 함께 산책을 합니다. 봄이라고 하기엔 제법 쌀쌀했던 3월 중순, 쌀쌀했던 날씨에도 예년보다 일찍 핀 꽃들과 당차게 걸어다니는 흰쌀밥이의 모습에 봄이 왔음을 느꼈습니다.